지난해 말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이 년 연속 무관의 기록을 쓴 지석진이 지난해 자신을 제치고 대상을 수상한 유재석에게 한 거친 욕이 공개됐다. 이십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박명수의 라디오쇼에 최근 신곡을 발표한 엠에스지 워너비의 엠오엠 멤버 지석진, 케이씨엠, 박재정, 원슈타인이 출연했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 중에 지석진이 있다고 언급한 박명수가 먼저 지난해 연예대상에 대해 말을 꺼냈다. 지난해 지석진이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못 받아서 제가 화가 많이 났다. 제작본부장을 찾아가든지 저 같으면 따졌다고 솔직하게 얘기했다. 이에 지석진은 그때 이슈가 컸다고 수긍하면서 그날 예능적인 티카타카 때문에 탁재훈이랑 나랑 둘 중 누가 될 거냐는 분위기가 몰렸다. 그뿐이지 나는 누가 돼도 축하의 마음이었다. 하나의 에피소드일 뿐이라고 역시 지석진다운 멋진 멘트를 날렸다. 또 타고난 예능감을 발휘, 당시 상황에 대해 묘사하면서 연신 웃음을 터뜨렸다. 지석진은 재석이가 상 받을 때 거친 욕을 하긴 했다. 축하한다 강아지야 이 정도라며 진심으로 막 눈물 흘리며 축하하고 싶진 않았다. 축하하는 마음은 진심인데 찐친이니까 팬들이 화를 내줘서 고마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시상식 당시 대상을 받은 유재석 또한 이 같은 사실을 언급한 바 있는데 정말로 대상을 받으면서 느낌이 올 때가 있는데 오늘은 전혀라며 지석진, 탁재훈 등 다른 분들에게 죄송하다. 내가 상을 받지만 런닝맨 팀이 함께 받은 상이다. 모든 가질 수 있는 영광을 지석진에게 드리고 싶다. 형 진짜 미안해요. 제 이름이 불리고 지석진에게 죄송하다 했더니 제 귀에 욕을 했다는 마무리 멘트로 또 웃음을 터뜨렸었다. 이에 팬들은 둘이 찐친이니 저리 서로 어색해질 수 있는 자리에서도 웃음을 터뜨리면서 축하해준 듯 올해는 지석진이 무조건 대상 고고 라는 등의 응원의 반응을 보였다. 이정혁 기자.